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고창군 부안면 선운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으로 접근하고 있고요. 도로 옆쪽에 코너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이 마을은 바닷가 바로 앞쪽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토지 면적이 238평이고요. 주택 옆쪽으로 또 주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주택 뒤쪽으로 넓은 텃밭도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총 면적 합계는 238평이고요. 대지가 118.8평, 그리고 오른쪽에 전 58평, 그 앞쪽에 창고 부분이 대지 61.1평입니다. 그래서 토탈 238평을 이전받게 되고요. 코너로 양쪽 모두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주택은 본체 기준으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주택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곳 전북 고창군 부안면 선운리라는 지역은 바닷가 바로 앞쪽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텃밭 넓은 그리고 바닷가 근처에 있는 시골집이고요. 무엇보다 토지가 238평, 대지 두 필지에 전 한 필지 해서 토지 면적이 아주 넓은데 주택을 포함해서 매매가가 5,500만 원입니다. 주택은 약 12평 정도 되고요. 토지는 등기가 있고 건물은 등기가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건물은 마루 기준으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이곳 난방은 기름보일러에 수도는 상수도를 쓰고 있으며 주택 구조는 오래전에 지어진 한옥입니다. 내부 구조, 방 2개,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과 창고가 있고요. 수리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저도 최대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마당 안에도 될 수 있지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주택 앞쪽에 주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주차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전북 고창군 부안면 선운리라는 지역이고요. 부안면사무소와 멀지 않습니다. 버스 정류장 도보 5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는 부안면사무소까지 대략 한 20분 정도고 고창군청 30분, 선운산 IC까지 대략 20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바닷가까지 걸어서 10분 거리입니다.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고 이곳에 만약에 주택이 있다면 바다 근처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 없고 축사는 대략 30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제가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 앞에 진입 도로는 상당히 넓은 편이었고요. 지금 보시면 지금 트럭이 세워져 있는 이 공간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굳이 주택 안쪽에다가 주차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당 내 차량 진입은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면 정면에 보이는 주택이 본채고 오른쪽에 이 부분은 창고입니다. 현재 주택은 전체적으로 수리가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리를 할지 또 그렇게 수리를 했을 때 비용은 얼마나 들지 반드시 사전에 오셔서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른쪽에 있는 창고 공간부터 보겠습니다. 창고 공간은 넉넉히 있고요. 텃밭도 넓고 주택 앞쪽과 주택 뒤에 텃밭도 넓고 또 바닷가 근처기 때문에 창고 공간이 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넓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풀 정리가 안 되어 있어서 조금 명확히 들어오지 않는데 영상 초반에 제가 보여드린 지적도랑 같이 보시면 대략 어느 정도다라는 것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은 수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이런 싱크대 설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설치는 되어 있기 때문에 교체를 어떻게 하면 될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또 없는 거를 만드는 것보다는 있는 거를 교체하는 게 비용적으로는 훨씬 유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오셔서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옆쪽에 있는 방이고요. 그리고 방 하나는 바깥쪽으로 출입을 해야 합니다. 오늘 주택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일단 토지 면적이 200평이 훨씬 넘습니다. 200평이 넘는 토지와 그리고 주택, 창고 이렇게 있고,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이 바닷가 근처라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모두 포함해서 토지와 주택 포함해서 매매가는 5,500만 원이고요. 관심 있는 분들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주택박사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